백, 뒤, 엎어. <laughs> 엎어. 여기가 엎어야 돼요. 네. 그죠? 말려야 돼요. 음. 자꾸 이게 벌리지 말고 가슴 내밀지 말고 백, 어깨랑 등이, 그죠? 저는 이렇게 마, 이렇게 말리죠. 심하게 했어요. 말리면 어떻게 되냐면 원래는 이게 심하게 되면 완전히 공이 낮게 왼쪽으로 가야 돼요. 그죠? 어우, 잘 맞은 것 같지만 이것도, 그죠? 오, 엄청 슬라이스 났어. 그죠? 이건 좀 똑바로. 물론 지금 물론 스피드가 원체 좋으니까 스윙 좋아 보이지만 아마추어 분들의 가장 처음에 골프를 배우면서 많이 하는 미스가 이렇게 일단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무조건 슬라이스성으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회전하라 그러고 빠르게 돌려야지 멀리 간다고 하니까 지금 하시는 것처럼 빠르게 돌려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슬라이스가 나니까 대부분 다 이거를 슬라이스를 교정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요. 이렇게 인사이드로 이렇게. 그러니까 오른쪽 내리면 이런 식으로 돌려치면서 슬라이스가 안 날 수 있거든요. 잘못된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문제점은 돌려서 그런 거예요. 돌려서. 돌린다는 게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서 있는 상태에서. 근데 우리는 골프를 어떻게 쳐요? 골프를 앞으로 숙여져 있잖아요. 자, 봐보세요. 채 잠깐 놓으시고요. 자, 여기에 집중해서 요거 쳐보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돼 있죠. 백스윙 돌렸죠. 그럼 이 상태에서 골프는 이렇게 엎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엎, 아니죠. 지금도 이걸 제끼잖아요. 열잖아요. 이 근육이, 제가 봐보세요. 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서 있는 상태에서 우리 다운스윙 할 때는 저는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이거 보여요? 이렇게. 어, 그렇죠. 다시 더 일로 와보세요. 따라해 보세요. 이 상태에서 저는 일로 가면서 일로 가면서 이렇게. 그렇죠. 오른쪽에 저는 이렇게 앞쪽으로 쏟아, 앞으로. 그래서 표현을 할 때 뒤에서 뒤에서 앞으로 던진다 그러거든요. 그렇죠. 다시 뒤에서 앞으로. 그럼 어깨가 저는 이렇게 말려 있죠. 봐보세요. 거울 봐보세요. 저는 어깨 이렇게 말려 있죠. 근데 아까는 차이점 뭐냐면 아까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그럼 가슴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제껴져 있다 그러거든요. 이렇게 치면 슬라이스인 거예요. 이거는 돌리는 회전이 잘못된 회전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열린 상태에 돌리면 슬라이스인데 이 상태에서 봐보세요. 이 상태에서 저는 그렇죠. 그러면 와보세요. 백스윙 돌렸다가 갔다가 자, 뒤, 뒤 편한 이렇게 심하게 자, 뒤로 갔죠. 뒤에서 이렇게 던져. 다시 뒤에서 이렇게 하면 오른쪽이 어떻게 돼요? 엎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슬라이스가 안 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돌려, 돌려, 돌려. 이건 가슴이 내밀으면서 이렇게 제껴지, 이렇게 제껴지죠. 어깨가 어떻게 돼 있어요? 어깨가 안 말려 있죠, 그죠? 어깨가 엎어져야 돼요. 어깨가 엎어져야 돼요. 이렇게 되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있어요, 우리가. 그럼 어깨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어, 허리 들어가지 말고 어깨가 더 뒤에서 앞으로 더 던지듯 다시. 자, 백스윙 뒤로 갔죠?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던져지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 어깨가, 어깨가 약간 이렇게 말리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등하고 음. 어깨가 다시, 등하고 어깨가 이렇게. 근데 원래 하던 거는 이렇게 제껴서 돌리는, 이렇게. 음. 그죠? 이렇게. 이것도 제가 볼 때는 봐보세요. 지금도 슬라이스, 그죠? 슬라이스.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들어갔어요. 어깨랑 등하고 이렇게. 임팩트가 이렇게 맞았단 말이에요.
어,
봐보세요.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팔꿈치는 그때 약간 뒤쪽으로.
결국에 맞을 때는, 맞을 때는 팔꿈치도 이렇게 맞아요. 어깨랑 이렇게 말리듯. 그렇죠. 지금처럼. 나이스. 이거 좀 됐다. 나이스. 좀 괜찮게 됐네요. 자, 그래서 백스윙 간 다음에 여기서 오히려 슬라이스 안 내기 위해서는 어깨랑 등이, 그죠? 저는 이렇게 마, 이렇게 말리죠. 심하게 했어요. 말리면 어떻게 되냐면 원래는 이게 심하게 되면 완전히 공이 낮게 왼쪽으로 가야 돼요. 그죠? 근데 지금은 좀 이런 느낌이 필요한 거니까 요렇게 요것만 좀 기억해 주세요. 백, 뒤, 엎어. <laughs> 엎어. 여기가 엎어야 돼요.
네.
그죠? 말려야 돼요. 음. 자꾸 이게 벌리지 말고 가슴 내밀지 말고 백.
음.
잘 쳤다. Good shot.